듀랑고 워프 일 일차.
접속이 안된다. 듀랑고 워프 이 일차 드디어 칠만 명을 뚫고 접속에 성공했다. 튜토리얼을 한번 진행해보자. 어, 오토바이 뭐야? 안녕하세요, 송뚠뚠입니다. 잘들 지내셨나요? 요새 핫한 듀랑고 오픈하자마자 잦은 서폭 및 오류, 접속 불가 등등의 느린 대처를 보여주면서 점검의 땅 미쳤고, 오류의 땅 알파고, 노잼의 땅 졸리고 등등의 신명나게 욕을 처먹고 있는 듀랑고. 저도 늦었지만 드디어 접속에 성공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일단 생존 게임이라고 하면은 조금 쫄깃한, 언제 등장해서 날 때릴지도 모르고 배고픔에 허덕이고 등등 쫄깃한 맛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듀랑고는 음... 초반에 유저들을 배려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수동 안되는 양산형 알피지랑 진행이 똑같습니다. 약탈자라고 불리는 랩터는 겁을 왜 처먹은 건지 모르겠지만 선공 안합니다. 쳐 자고 있어요. 그리고 무려 우리 주인공은 레벨 일부터 망가진 키보드를 들고 이 랩터와 다이다이를 뜹니다. 심지어 키보드로 몇 대 때리면 죽어요. 긴장감? 네, 없어요. 족도 없어요. 마치 양산형 알피지들의 초반 몬스터들 잡듯이 그냥 손쉽게 키보드로 뚝까 잡아버립니다. 그렇다면 양산형 알피지처럼 스킬이 화려한가? 아니요. 그냥 이 새끼가 때리는 건지 피하는 건지 뭘 하는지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. 분명히 모션은 다른데, 그리고 뭘 하려고 하는지도 알겠는데 전투 방식 자체가 턴제라고요. 무려 턴제요. 내가 한 방, 공룡 한 방. 존나 사이가 좋아요. 아, 전투 시스템이 예, 조금 불편하네. 공격이 안 돼. 생존을 하려면 음식, 청결, 식수 등등 여러가지가 필수 요소겠지만 이 갓게임 듀랑고에선 그냥 키보드로 공룡 존나 후드리 깐 후에 살갗 벗기고 고기 뜯어서 꼬치구이만 만들어 처먹으면 되고요. 냅다 달리다가 강물이 보이면 클릭 한 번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. 생존 게임의 필수 재미 요소라고 볼 수 있는 스릴감, 그 짜릿한 느낌이 없어요. 정말 단 일도 없습니다. 처음엔 진행하면서 그래도 나름 괜찮았습니다. 유저한테 튜토리얼을 진행하면서 정보를 줘야 플레이가 원활할 테니까요. 그래서 계속했습니다.
드디어 열기구를 타고 떠납니다. 오, 사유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 보니까 드디어 집을 지을 수 있나 봅니다. 기대가 엄청 되네요. <laughs> 네, 열기구도, 열기구도 있네요. 자, 돌아다녀 봅시다. 저희 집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집을 구하자면 앞에 강이 있어야 되고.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그래픽이 잘린 것 같은데? 어. 뭐야, 오류가 발생합니다. 오류 코드 이거 뭐예요? 무섭게 튕기는 거 아니겠지? 일단 앞에 강이 있고 뒤에가 바닥 그 돌로 막혀져 있는 그런 곳으로 전 떠나겠습니다. 음, 아, 여기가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이거 앞에 강이죠 이거? 아, 바위네. 어? 이건가? 확인. <clears throat> 내려갑니다. <coughs> 사유지. 사유지 선언.
How much land?
좋아. 아, 좋아. 완벽해. 어, 저희 부족 그 어떤 그 저희 부족만의 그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귀염귀염 넘치는 그런 느낌적인 걸로다가. 넥슨에서 말하는 샌드박스라는 장르는 그 뭐랄까요? 제가 생각하는 샌드박스랑은 조금 다른 건가 봐요. 사유지를 확장하거나 섬 간의 이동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얻으려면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. 왜 이 퀘스트를 해야 되는지 그런 이유? 어, 이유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. 까라는 대로 까야 된다는 거예요. 모든 퀘스트 및 모든 상황이 연결성이 좆도 없습니다.
저는 원래 이런 스타일류 게임 좋아하긴 하는데 듀랑고는 그리 막 엄청 막 뭐 하거나 막 좀 열심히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리뷰만 목표로. 참, 오류가 너무 많아요. 퀘스트가 오류 때문에 이런 퀘스트들이요. 왜 해야 되는지, 전체적인 스토리 흐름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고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. 더군다나 자유로운 플레이어? 아니요, 그런 거 없어요. 쓰잘데없이 메뉴는 겁나 복잡하고 스킬 트리를 찍거나 하는 건 그냥 알피지 게임입니다. 플레이를 하는 동안 가장 많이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수년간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수년간 똥을 빗어낸 건지 뭘 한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그냥 배경만 바뀐 양산형 알피지 같았어요. 물론 오토 안 되는 알피지요. 애초에 피씨 게임의 컨텐츠를 가지고 모바일 게임이 그냥 돈이 된다고 하니까 모바일 게임에다 어거지로 쳐넣은 것 같은 그런 컨텐츠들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마저도 맛깔나게 조화를 이뤄내지도 못했어요. 엄청난 기대를 받으면서 엄청난 개발 기간을 들인 이 듀랑고는요, 그렇습니다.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. 솔직히 이렇게 올수동으로 할 바에는 그냥 아크서바이벌 같은 게임 하죠. 뭐하러 더 퀄리티 낮고 자유도도 낮고 모든 면에서 나은 점이 하나도 없는 이 듀랑고를 수동으로 매 순간 폰 붙들고 하고 있겠습니까? 그쵸? 제가 굉장히 듀랑고를 까고 있죠. 근데 있잖아요. 아직 안 해보신 분들 있죠. 해보시면 저랑 똑같을걸요. 물론 재밌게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겁니다. 그런 분들은 제 리뷰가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. 당연하게도요. 하지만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리뷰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듀랑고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출시 당시에는 누구나 한 번쯤 플레이는 해보고 싶지만 플레이 해본 뒤 대부분의 사람한테는 어, 그다지 재밌는 게임은 되기 힘들지 싶은 뭐 그런 게임이네요. 저는 더 이상의 어마어마한 대기 인원을 뚫으며 내 황금 같은 시간을 날리며 굳이 이 게임을 더 할 것 같진 않네요. 오픈날 아침 열 시부터 두근두근거리면서 기다려가지고 이틀이 지난 이 시점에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었단 점도 이 깊은 빡침의 원인이 됐을지도 모르겠네요.
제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요. 살려줘요, 제발. 좋은 하루 되시길 희망하면서 저는 이만 총총총 안녕히 계세요.